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종양학회, 암종양학회 뭐 이런 여러 가지 학회에서 이제 그 초록들이 삭삭 이제 발표가 되고 이러면서 이제 초록에서 이렇게 좀 나쁘지 않은 결과를 낸 업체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대체로 좀 유의미한 그 데이터를 다 뽑아낸 것 같고, 그래서 그런지 바이오 벤처 업체들하고 제약 이쪽 업종들이 좀 상승세가 좀 좋아요. 자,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ABL, 물론 그 메드팩토 같은 경우는 내일 이제 추가 상장, 무상증자에 대한 추가 상장이 내일 되거든요. 그 한 1,000만 주 넘게. 그것 영향인지 몰라도 오늘 메드팩토가 좀 하락폭이 좀 있고, 나머지 뭐 헬스케어 이쪽 제약바이오 업종들은 대부분 다 거의 대부분 오른 것 같아요. 자, 에이비엘 바이오도 이렇게 보시면 제가 전에 애증의 에이비엘 바이오라고 했는데, 제가 지금 예전에 20,200원, 20,700원 갔을 때, 네, 제가 이때 이제 5월 6일이네요. 야, 이때 22,000원 조금 넘게 찍고, 장중에 찍고, 22,300원에 찍고 내려왔고, 20,700원에 끝났는데, 그 이후로 이제 20,700원에 끝났어요. <laughs> 20,700원에 끝났고, 그 이후로 줄줄줄 흐르고, 오르려고 시도하다가 막히고, 시도하다가 매물대 막히고, 이래갖고 계속 좀 질질 흘러내렸던 종목이거든요. 엊그제 12,000, 18,200원까지. 그러니까 22,200, 22,000 초반에서 18,200원이니까 얼마야? 한 4,000원 정도 내린 거네요. 4,000원 정도 내렸으면 거의 한 20% 안팎 내린 건데, 그 내리던 거 오늘 한 방에 다 해결했어요. 한 방에 다 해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5월, 그때 언제죠? 5월 6일 날 20,700원에 끝났는데, 오늘 20,650원에 마감했어요. 자, 그러니까 거의 뭐, 사실상 한 방에 다 회복한 거죠. 그죠? 네. 이거 뭐, 들고 있으면서 저한테 이제 문의하신 분들도 많고, <laughs> 개인적으로. 이제 저도 이제 22,000원을, 그때 22,000원 팔려고 했다, 조금밖에 못 팔고, 일부만 팔고 나머지는 못 팔고, 그 하락하는 동안 계속 추매를 했거든요. 추매를 해가지고 있다가 이제 오늘 이제 뭐, 딱 한 방에 다 회복하고, 예, 또 일부 또 이제 올라오면서 장중에 이제 마감 직전에 조금 매도했어요. 한 뭐 몇 프로 정도 되지? 한 20% 정도 매도했는 것 같은데, 네, 매도했는데, 뭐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이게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가 뭐 이제 사실 지금 뭐 기술적인 반등 더하기 그 미국 학회 그 논문 발표 뭐 하는 종목이어 가지고, 그 뭐 시너지, 그러니까 플러스 원 플러스 원이라고, 원 플러스 원은 아니죠. <laughs> 그게 이제 복합적인 어떤 재료가 작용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에이비엘바이오를 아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굉장히 좀 오늘 뭐 한방에 일단 어쨌거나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이후에 최고점을 오늘 다 회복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아마 이게 아마 내일 또 에이비엘바이오가 이제 매매 주체를 보면은 외국인이 34만 주, 야, 엄청납니다. 외국인이 그리고 예, 사실 뭐 그다 중간중간에 그동안에 제가 이제 이 에이비엘바이오를 가지고 계신 주주분은 알 거예요. 중간중간에 장중에 상승 한 900원 1000원 했다가 쫙 밀리고, 900원 1000원 올랐다가 매물대 밀려가지고 쫙 밀리고 이랬던 종목이죠, 이게. 그죠? 근데 왜 그때마다 누가 샀어요? 외국인이 계속 샀단 말이에요. 누가 팔고, 기관이 계속 팔고요. 자, 근데 기관이 이제 뭐 기관이 엄청 팔다가 오늘은 기관이 엄청 샀어요. 외국인하고 같이 쌍끌이 매수를 했어요. 그러니 이게 안 오를 수가 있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외국인이 1000원 이상의 주가 상승을 계속 장중에 하다가 기관 매물대 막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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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한 6, 7번은 된 것 같아요. 제가 뭐 세알려 보진 않았지만. 근데 이제 오늘은 그 정반대로 완전히, 예, 기관이 뭐 옛날에 팔 때는 뭐 6만 주, 7만 주, 막 10만 주, 지난주 목요일은 10만 주 넘게 팔았었는데 오늘은 거의 20만 주 샀고, 네, 거의 20만 주 샀고 외국인은 34만 주 샀어요. 그러니까 개인이 엄청 팔고, 그러니까 그동안에 개인은 꾸준히 샀던 거죠. 그러니까 개인이 그동안에 그 이제 좀 깝깝한 지루한 에이비엘바이오 흐름을 그냥 견뎌냈던 주주분들이 오늘 턴 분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거의 50만 주 턴 거 보니까. 예, 보통 이 정도면 뭐 5에서 한 10% 정도 그 사이선에서 수익이 났을 것 같아요. 대부분 매도하신 분들이. 뭐 5에서 10% 뭐 보통 아마 전부라고 얘기는 안 하지만 한번 일반적으로 봤을 때, 네, 그런 것 같고요. 네. 프로그램 또 36만 주 매수했고. 자, 이런 식이라면은 내일 또 뭐 상승으로 시작해가지고 꽤 오를 가능성이 좀 높죠. 그죠? 네. 이런 추세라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 주주, 저도 이제 오늘 한 20% 정도 팔았는데, 이제 저도 이제 앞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분할 매도 해야 되죠. 이제 저도 이제 그 목표 수익가가 있으니까. 저는 이제 종목별로 이렇게 목표 수익가를 딱 정해놓고 그 목표율에 도달하면 그냥 팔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조금씩 이제 분할로 매도하고 이러는데 이제 얼마나 더 오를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더 오를지 모르겠으나 이제 저는 목표 수익에 들어가면 이제 팔려고 하는데, 뭐 하여간 제가 이 분위기를 봤을 때는 앞으로 좀 더 오르는 건 오르는 것 같아요. 에이비엘바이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암종양학회가 이제 6월 달에 뭐 이렇게 초중 뭐 후반 이렇게 쭉 거쳐서 한 6월달 한 달 정도 내내 이렇게 좀 계속 이슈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바이오 벤처 이렇게 무슨 암 연구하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면역 항암제 만들고 이런, 그러니까 하여튼 그 만드는 그 기술 연구 개발하는 업체들, 네, 그런 업체들 아마 좀 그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메드팩토도 지금 그 추가 상장 뭐 이런 거 차익 실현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렇지, 이게 이제 그런 시기에 지나고 나면은 아마 추가로 또 오를 가능성이 높고요. 네. 하여간 엘비에이 바이오 가지신 분들 오늘 뭐 10년 묵은 체중이 다 내려갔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봤어요. 뭐 차트를 한번 보더라도 그죠? 네. 여기 지금 매물대가 여기 많이 있긴 하네요. 그죠? 그 지금 현재 가격대, 네. 22,000원, 저번에 이제 고점 찍었을 때 그 매물대. 그러니까 지금 한 여기서부터 22,000원 그 사이가 이제 매물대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그거 뚫으면은 뭐, 예, 22,000원대, 곧 21,000, 한 1,000원대 후반, 그거 뚫으면은 이제 그 다음에 매물대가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일 한번 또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